네, 여러분 2021년 나의 주식장부 때문에 많이 속상해하셨다면은 이제 최프로님을 만났으니까 2022년 나의 주식장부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12년 경력 증권사 출신 최프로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는 현재 지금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다 보니 이런 급락장에서도 이 21선이 지켜주면서 지금 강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왜 지금 이렇게 강했는지 기사부터 잠깐 보시면요. 현대바이오의 경구용 항바이러스제가 오미크론 바이러스에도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긍정적인 기사가 나왔는데요. 현대바이오는 코로나 환자들에게 5일간 반복 투약하면서 오미크론 바이러스 증식을 99% 이상 억제하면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바이러스를 완치할 수 있었다고 결과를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는 주로 폐 조직을 집중 공격을 하는데요. 현대바이오의 치료제가 폐에 약효가 있다. 그것도 2배 가까운 놀라운 효과를 보여줬다는 실험 결과가 나오면서 또한 폐 조직의 오미크론 증식을 100% 억제한다는 혈중 유효 약물 농도를 24시간 동안 유지 가능하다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입증했는데요. 동물 실험 입증은 현재 현대바이오가 국내 처음이자 최초입니다. 그러면서 오미크론 증식을 억제한다는 이 실험을 입증했다는 것 자체가 현대바이오에겐 정말 큰 주가 상승 호재이면서 앞으로 현대바이오의 주가가 긍정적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된다는 주가 상승 재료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도대체 코스피 지수가 언제쯤 안정을 찾으면서 이 3000선을 회복해 줄 건지 많은 투자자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고, 또한 지수 상승 시점하고 그동안 우리 투자자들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잠깐 설명드려볼까요?
그럼 저 같은 주린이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나요?
여러분, 사실 지금처럼 장이 어렵다면 잠시 쉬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이지만 나는 매매를 멈출 수 없다, 이런 분들은 매수, 매도 요런 타이밍만 잘 맞추면서 단기 매매를 하신다면 분명 수익률 높은 계좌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 계좌 보시면 지금 시장 수익률보다 더 높은 계좌들로 지금 편입하고 있죠. 그중 GSE가 수익률이 138%, 무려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 138%로 수익률이 괜찮은 편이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집중해보세요.
여러분, 시장이 좋지 않더라도 모든 종목들이 계속해서 하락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하락이 나오더라도 분명 상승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GSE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제가 GSE를 매수한 이유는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되면서 지수가 하락되지만 결국 시장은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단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이와 관련되면서 세력들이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한다면 분명 코스피 지수는 하락하더라도 내 종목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저만 이렇게 매수한 게 아니라 제가 관리하고 있는 카톡방 회원님들에게도 무료로 제가 1월 28일하고 2월 10일날 두 번 매수 추천드리면서 130% 넘는 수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최프로님, 카톡방 어떻게 입장해서 최프로님하고 같이 단타매매 진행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힘든 장에서도 저 최프로처럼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상단 연락처 010-6814-5759번으로 무료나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카톡방 무료로 참여 가능할 수 있도록 제가 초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프로 카톡방 참여하셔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추천 종목을 직접 받아보시고요. 2022년 수익 계좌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려운 점이 있으셔서 질문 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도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대바이오 이어서 설명드려볼까요? 현대바이오는 임상 계획 또한 지금 임상 이상을 2A, 2B상으로 나누지 않고 통합하기로 했는데요. 임상 계획 변경을 통해 임상 2상 참여 환자 수를 늘리면서 3월달 긴급 사용 승인 신청에 들어간다는 계획으로 조금이라도 빨리 치료제를 출시하기 위한 노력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결정은 최근 실험 결과가 오미크론에도 뛰어난 효능을 발휘한다고 입증을 받다 보니 출시 일정을 조금 앞당기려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출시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대감에 의해서 현대바이오 주가는 다시금 상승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현대바이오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더 나눠볼까요? 현재 현대바이오는 임상 이상 계획을 식약청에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현대바이오가 만들고 있는 경구용 치료제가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보다 오미크론 효능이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앞에서도 제가 기사 보여드렸죠.
오미크론의 억제 효능이 있음을 실험을 통해서 입증을 한 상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좀 더 아셔야 될 부분이, 일단 첫 번째로 구충제로 사용이 됐던 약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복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복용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만큼 부작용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약물 재창출이라는 키워드에 조금 순간 혹할 수도 있겠지만 특별하게 뭔가를 추가하거나 이런 재창출보다는 기술이 조금 더 들어가면서 조금 변경됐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신다고 하면 안정성 부분이 크게 훼손이 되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지금 구충제는 몇천 원밖에 안 하죠. 화이자라든지 머크사, 경구용 치료제는 1인당 한 80만원, 700달러 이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클 겁니다. 물론 현대바이오의 니콜라사마이드라는 약의 성격을 조금 향상시키기 위해서 특허라든지 기술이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 있지만 이게 들어갔다고 해서 1,000원, 2,000원짜리가 10만원, 20만원 가격이 뛸 것 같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출시한 경구용 치료제 가격보다 저렴하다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지금 바이오 특성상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일단 임상 이상 중에 혹시라도 조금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이런 뉴스가 나올까봐 현대바이오 주가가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을 꼭 기억을 해 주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겁니다. 제가 오늘 현대바이오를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주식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거래량을 체크하면서 장중 설명을 드려야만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대바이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도움을 받고 싶다. 그래서 GSE처럼 단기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최프로 연락처 010-6814-5759번으로 무료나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카톡 채팅방 입장할 수 있도록 초대해 드릴 테니 카톡방 직접 입장하셔서 지금 이렇게 힘든 시장을 같이 이겨내면서 2022년 수익 계좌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큰 도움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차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